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순절 고난주간 동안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점검해 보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이 책을 파트별로 정리해 나누어 보았습니다. 결국 이 책에서는 생각과 마음에 뿌리내린 죄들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책의 마지막 주제인 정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욕은 성적인 부분만을 말하지 않고 주변의 감각적이고 물질적인 부분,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까지 포함되어 나의 욕구를 충족시키도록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정욕을 충족시킨다는 것은 강력한 유혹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이는 장기적인 만족을 느끼기보다는 잠깐의 만족감을 얻게 합니다. 그래서 순간적인 만족감이 끝나면 금방 싫증내고 더 강력한 만족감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잠깐의 만족함이 더해질수록 불만족과 싫증이 찾아오게 되면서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함을 얻기는 쉽지 않게 됩니다. 더 강한 만족을 찾아 떠난다는 것은 절제력이 부족해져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만족감을 갈구하게 되며 결국 정욕이 자신을 지배하게 만듭니다. 사실 정욕의 욕망 자체는 죄악이라 하지 않습니다. 정욕은 인간의 본성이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성을 구별하심으로 인해 다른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당연히 생기는 감정, 욕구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죄악으로 치닫게 되는 이유는 타인을 생각하지 않고 개인적인 욕구만 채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욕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정욕이 개인을 지배한다는 것은 목적을 위해 타인의 불행을 신경 쓰지 않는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을 가지게 만듭니다. 기독교인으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개인의 정욕을 위해 하나님까지 저버리게 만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까지 저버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성욕을 정욕으로 만드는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입니다. 정욕이 구원과는 상관없는 것일까요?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인데 하나님을 믿고 입으로 시인한 사람들이라면 이미 구원을 얻은 사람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사람은 우리의 삶이 잠깐의 삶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정욕을 위해 싸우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의 거룩함, 성스러움을 담는 성화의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처럼 높아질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사셨던 이 땅의 삶을 본받는 노력이 우리의 행동으로 이 땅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육신의 것을 쫓는 자는 육신으로 죽음당할 것이요, 영의 것을 쫓는 자는 영으로 영생을 얻으리라. 우리는 죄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정욕을 절제하여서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노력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욕구를 채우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허락받은 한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본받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정욕과 싸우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첫 글자를 따서 ANDEM으로 제시합니다. A는 avoid, 피하라고 제안합니다. 적절하지 않은 욕구가 일어날 때 그 유혹의 자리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 N은 no, 거절하라는 것입니다. 음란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생각과 마음에 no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부터 안 된다면 큰 소리로 적극적으로 외쳐야 한다는 것이죠. T는 turn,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정욕으로부터 돌이켜 그리스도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거절할 뿐만 아니라 담대히 용기 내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분께 마음과 시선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H는 hold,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유혹의 현장에서 사탄을 물리치셨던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붙잡으며 기도함으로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합니다. E는 enjoy, 즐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최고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달콤한 기쁨을 얻었던 것을 잊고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와 함께함으로 기쁨을 얻어야 합니다. M은 move, 움직이는 것입니다. 게으름이나 유혹에 노출시키지 말고 필요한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피한 자리를 떠나 다른 일, 선함을 이루는 일에 힘써야 할 것이에요. 피하고 거절하고 돌이키며 예수님을 붙잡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얻기 위해 움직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다룬 정욕뿐만 아니라 모든 죄악에서 위의 방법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할 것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위해 악한 길에서 떠나 선한 길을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안에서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 아름다움을 맛보는 갈보리 고등부 모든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을 기억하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있으심을 믿으며 매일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